일터소명 이야기 묵상, 직장인이라면 다니엘처럼 비자와 비행기 표를 가진 일터사역자. 지금까지 우리가 다니엘을 통해 살펴보았던 일터사역과 일터전도의 궁극적 열매를 맺기 위해 꼭 다뤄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로 직업을 통한 선교의 사명을 다하는 것입니다. 본래 일터사역과 일터선교는 신학적, 역사적 뿌리가 같습니다. 이 둘의 관계에 대해 뉴질랜드 캐리신학교에서 가르쳤던 데렉 크리스텐슨 교수는 이란성 쌍둥이라고 표현합니다. 이란성 쌍둥이는 한 부모에게서 태어난 형제나 자매보다도 더욱 유전적 동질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겉모습이 똑같이 닮아 있지는 않습니다. 생김새가 전혀 다르기도 하고 아예 남녀의 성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일터사역과 일터선교가 바로 이런 관계입니다. 일터선교는 장소만 달라진 일터사역인데 타문화권에서 사역하다 보니 그 모습이 사뭇 다릅니다. 그래서 일터선교사를 비자와 비행기 표를 가진 일터사역자라고 표현합니다. 일터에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일하며 전도자로 살던 직장인이나 기업인들이 해외 지사로 발령을 받거나 특별한 계기로 타국에 가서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기회로 일터 선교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일터 사역자는 언제든지 일터 선교사가 될 준비를 해야 합니다. 따지고 보면 성경 속의 다니엘이나 요셉, 바울과 같은 사람들은 모두 타문화권에 가서 일터 선교를 했습니다. 일터 선교의 대표적인 모델은 사도 바울입니다. 그는 선교의 과정에서 교회에 경제적인 부담을 주지 않기 위해 직접 장막 만드는 일을 하면서 선교에 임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의 수고와 애쓴 것을 너희가 기억하리니 너희 아무에게도 폐를 끼치지 아니하려고 밤낮으로 일하면서 너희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였노라. 바울의 데살로니가 선교는 이 차 선교여행 때였습니다. 또한 바울은 일 차 선교여행 중에도 일을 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도들처럼 재정 후원을 받으며 선교할 권리가 있다면서 어찌 나와 바나바만 일하지 아니할 권리가 없겠느냐라고 반문했습니다. 바나바와 동역했던 일 차 선교여행 때 바울은 비시디아 안디옥과 갈라디아의 여러 도시에서 일하며 선교했으리라 추정할 수 있습니다. 삼 차 선교여행 때는 특히 에베소에서 삼 년간 비교적 긴 기간 사역한 후 마게도냐와 그리스 지역에서 선교하고 드로아와 밀레도를 거쳐 예루살렘으로 돌아갔습니다. 바울이 에베소 사역을 회고하며 말합니다. 내가 아무의 은이나 금이나 의복을 탐하지 아니하였고 여러분이 아는 바와 같이 이 손으로 나와 내 동행들이 쓰는 것을 충당하여 범사에 여러분에게 모본을 보여준 바와 같이 수고하여 약한 사람들을 돕고 또 주 예수께서 친히 말씀하신 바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하심을 기억하여야 할지니라.
에베소에서 선교사역을 하는 동안 바울은 자신과 동행하는 선교팀의 생활비와 선교비를 벌기 위해 일했습니다. 그런 모범을 에베소의 평신도 지도자들인 장로들이 따라줄 것을 요구하며 고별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물론 바울이 언제나 일을 해서 그 수입으로만 선교를 했던 것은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성도들이나 다른 곳에서 헌금을 보내주면 그것으로 선교비를 충당했고, 또한 지원이 없어도 일하면서 생활비와 여행 경비를 대면서 선교를 지속해 나갔습니다. 바울의 이런 모범을 따라 오늘도 일터 선교사들이 세계의 선교 현장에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일하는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반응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일터에서 비자와 비행기표를 준비한 일터 사역자로 살다가 하나님이 부르실 때 일터 선교의 현장으로 기쁘게 떠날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니엘도 요셉도 타문화권에서 직업을 가지고 살아가던 일터 선교사의 사명을 가졌음을 기억하겠습니다. 일하면서 선교했던 바울의 일터 선교를 잘 배워서 타문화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는 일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